아, 오늘 방어회를 먹으러 왔고요. 지금 제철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방어회 소자를 하나 시켰습니다. 기본 찬들이고요. 방어에 마, 맞는 뭐 김, 방어에 맞는 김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묵은지 뭐 이런 것들이 같이 나오고 싸 먹을 수 있는 거요. 그리고 기본 츠키다시오, 여기 멍게, 그 다음에 전복 조그만 거 한 마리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홍어, 가오리겠죠? 꽁치 한 마리. 맛있게 드십시오. 비주얼은 좀 그렇지만 이렇게 그렇게 막 찍, 찍고 있으면 손이 막 떨려. 어! 맛있게 드십시오. 파인애플 모양이네요. 자, 뭐 그렇게 소자라, 이거 소자 사만 원짜리고, 아, 그래도 적당한 부위가 좀 섞여 있긴 한데 뱃살 부위가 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이럴 때 술 한잔 해줘야죠. 자, 방어는 김을 하나 싸서
준비를 해놨어요.
다시 네. 방어를 한 잔 얹으시고 이렇게 한번 먹어주면 되겠어요. 아, 살짝 찍어줘서 술 한잔 먹어줘야죠. 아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올해 첫 방어입니다. 와우. 음, 아주 맛있어. 이건 아니야. 근데 요거에다 이게 딱 넣어가지고, 나 진짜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왜? 적당히 이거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와서, 자, 여기까지는 저건데, 여기서 딱 나는 이제 그 저거. 청양고추 하나 주, 올리, 얹는 거 되게 추천합니다. 이게, 어, 김대수장이야.
김도 두 장.
어우, 좋아, 좋아. 건배.
술이 빠질 수가 없죠.
윤석열, 윤석열 탄핵.
진짜 맛있다. 음. 와, 야, 이거 우리 진짜 시킬 걸 그랬다. 이거. 소자 좀 아쉽다. 야. 뭐, 한번 생으로 한번 먹어보자. 찰랑찰랑.
아무것도 안 찍고?
보세요. 음. 간장만 살짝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
너무 맛있어?
자, 이거 먹지 말고, 그러니까 싸 먹지 말고 그냥 먹어. 일단 기름기 완전 잘잘 흘러. 와, 대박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이건 무슨 부위예요?
아, 이거 모르겠어요. <laughs> 진짜 모르겠어요. 아, 요건 뱃살이 맞고, 요건 약간 떴는데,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뭐 어떤 분인지 모르겠네. 하여튼 이제 뭐 있어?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요거는 그 기름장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
너무 산만하시네요.
술 취했습니다. 음, 아, 또 기름기 그 잘잘 흐르네. <laughs> 맛있다. 네. 다 먹었습니다, 싹. 근데 뭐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
각 두 병씩.
그래도 마지막 막장. 음, 음. 술 취했습니다. 이 홍어도 맛있고, 그죠?
가자미 아니에요?
홍어겠죠. 사이즈가 큰데. 꽁치. 나머지. 더 맛있어. 이게 됩니다. 아. 음. 전복을 남겼어. 수원에 사시, 사시는 분, 우리 형님 누님들 한번 오세요. 뭐 위치나 이런 것들 어디 가게인지는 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가성비 짱입니다. 방어 소자 사만 원. 그죠? 소주 이렇게 몇 소주 마무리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